안녕하세요. 어, 네, 실습을 해야 될 내용을 이론으로만 배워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어쨌든 네, 우리가 마지막 네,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번째는 네, 이제 구속결단 질문입니다. 어, 리쾨르는 이제 그 실존론적이라고 표현했는데 우리 이제 실존론적 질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존론이라는 말은 불트만의 어, 구속 사건이라는 개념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봤던 어, 내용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른 말로 하면 어, 지금 여기서 어, 내가 어떤 결정을 할 거냐, 어떤 결단을 할 거냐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구속결단 질문은 어, 구속을 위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끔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올바른 선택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과정에는 잘못된 욕망이나 잘못된 의심이나 잘못된 생각을 어, 올바른 생각과 의심과 욕망으로 바꾸어주는 것을 포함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어, 이제 다시 어, 새로운 창조로 어, 돌아가는, 네, 창조로 돌아가는 어, 결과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구속결단 질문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떤 생각과 의심, 어, 그리고 욕망을 지닐 수 있는지 이제 질문하는 것인데요. 이 사건의 목적이 이루어지려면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저희가 이제 목적론적 질문을 했었는데요. 어, 그때 이제 말했던 것처럼, 말했던 것처럼 이제 그것을 좀 더 한 단계 더 나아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어, 타락 탐색 질문에서 바로 이어질 수도 있고 어, 중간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올 수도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건의 목적이 이루어지려면 네가 어, 좋은 사람이 되려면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좋을까라고 묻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가 좋은 사람이 되려면 어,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것이 좋을까?
직접 판단해 주세요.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것이 좋을까? 네가 좋은 사람이 되려면 마음의 한계는 어디까지 하는 것이 좋을까라고 질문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또 다르게 표현한다면 어, 중간 단계를 좀 건너뛰고 어, 타락 탐색 질문으로 먼저 가본다면 어, 어, 그때 네가 어떤 생각을 했었니? 어, 저것을 어, 내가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네가 지금 어, 이런 일을 겪고 있구나. 그래서 그런 행동을 했구나. 네. 그렇다면 네가 어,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다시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으려면 그때 어떤 생각을 하면 좋았을까? 어, 그때 너, 너에게 네가 했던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 있었니? 네, 있었어요. 누가? 어, 어떤 말을 했어? 아, 그런 말을 했구나. 어, 그렇다면 네가 다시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으려면 어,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것이 좋을까? 네, 이러면 이제 이미 결정이 나 있는 거죠. 또, 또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죠. 어, 그때 어, 네가 어, 어떤 마음이었니? 어, 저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그때 어, 네 마음의 한계를 어디까지 하는 것이 좋았을까? 네, 갖고 싶음, 갖고 싶더라도 어, 내가 어, 어떻게 내 마음이 남의 것을 내가 그냥 말하지 않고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의심을 하고 누구를 의심하고 어떤 욕망, 어디까지의 욕망을 지닌 것이 좋을지를 어, 탐색해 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질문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현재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질문. 그래서 자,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벗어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지금의 문제가 회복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네, 이것이 바로 어, 이제 책임을 받아들이는 네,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까지는 어, 자신의 생각을 바꿔주고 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어, 자신의 책임을 수용하는 어, 단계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속결단 질문은 어, 내담자로 하여금 어, 거룩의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 인격적 결단을 요청하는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잘못된 선택 행동 때문에 지금의 문제가 발생했으니 어, 잘못된 선택 행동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 행동을 하게 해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거룩의 참여라는 겁니다. 자, 잘못된 생각을 올바른 생각으로 바꿔주고, 또 잘못된 의심을 어, 올바른 의심으로 바꿔주고, 또 잘못된 욕망을 올바른 욕망으로 어, 바꿔주는 것이 결국에는 거룩의 참여가 된다는 것이죠.
자, 내담자가 어, 현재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떤 생각과 의심 그리고 어, 욕망을 지닐 수 있는지 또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를 어, 질문하는 것이 어, 구속결단 질문이고요. 어, 내담자는 이 질문을 통해서 거룩을 미래의 시점에 도달해야 할 지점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선취할 수 있는 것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자, 거룩이라는 말은, 거룩이라는 말은 어, 과거이기도 하고 현재이기도 하고 미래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를 따로 떼어 놓음으로써 거룩해졌고 또 거룩해져가는 과정 속에 있고 우리가 결국 거룩이라는 온전한 지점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 근데 어, 거룩이라는 것이 단순히 어, 미래에 선취할 수 있는 것, 미래에 우리가 어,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도 취할 수 있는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질문이 바로 구속결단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때 어, 구속결단 질문은, 상담자의 질문은 어, 타락 탐색 질문, 창조 탐색 질문, 그리고 재창조 탐색 질문에 근거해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속결단 질문은 어, 올바른 선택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그 행동까지 가야 되는 거죠. 자, 생각과 의심 그리고 욕망에 대한 질문이 어, 하나의 올바른 선택 행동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묻던지 간에 어, 올바른 선택 행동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어, 그러한 과정을 거치지만 어, 그것과 다른 올바른 선택 행동에 대한 질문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어, 생각, 의심, 욕망과 관련된 올바른 선택 행동이 있을 수도 있고 어, 그것과는 좀 다른 어, 질문이 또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올바른 선택 행동에 대한 질문이. 자, 구속결단 질문은 생각, 의심, 욕구, 행동에 대한 질문을 순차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행동을 먼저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 생각과 의심 그리고 욕구에 대한 질문이 앞서서 앞에서 충분히 이루어졌다면 이에 대한 질문들을 생략하고 행동에 대한 질문으로 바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어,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것을 선택해서 질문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구속결단 질문은, 구속결단 질문은 어, 타락 탐색 질문, 또 재창조 탐색 질문을 모두 거치는 것이 좋지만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느 질문에서든지 바로 구속결단 질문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상담자의 훈련된 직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순서적으로는, 순서적으로는 타락 탐색 질문을 하고 재탕, 재창조 탐색 질문을 거쳐서 부속 결단 질문으로 가는 것이 맞지만, 맞지만, 어, 그러나, 어, 그것과 상관없이, 어, 바로 바로 이어서, 어, 또는 중간을 건너서, 어, 질문을 이어가는 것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고요. 어, 여-, 훈련을 할 때는 이런 과정을 다 훈련을 하지만 실제 상담을 할 때는, 어, 굳이 모든 것을 다 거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이제 제가 말하는 것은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는 한계가 있고요. 직접 이제 실습을 하면서, 어, 이 과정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기억하시고, 어, 질문 하나하나를 좀 더 훈련하신다면, 어, 상담하는 것이 가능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보조적인 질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재창조 탐색 질문을 했었는데, 이제 보조 질문은, 보조 질문은, 어, 실제로는 이름은 이제, 어, 창조 탐색 질문 이렇게 했지만, 어, 해결 중심에서 하고 있는 예외 상황 탐색 질문과, 어, 질문의 형식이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질문은 뭐냐 하면, 그 예외 상황 탐색 질문이 추구하는 것이 문제가 없었던 상황을 탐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방향을 좀 바꾸어 주는 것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어, 창조 탐색 질문은 현재의 고통이 없었던 때를 탐색하는 질문입니다. 자, 이때는 고통도 없었고 또 관계도 건강했고요. 우호적 환경 속에서 어, 창조를 위한 노동을 하고 있었고 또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이때는 잘못된 생각과 의심도 어, 욕망도 없었고 이로 인해 잘못된 선택 행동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어, 이 창조 상태 그리고 요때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어, 고통도 없었고 건강, 어, 건강한 관계 이런 좋은 환경 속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때는 이것도 없었던 거죠. 이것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가능태로 존재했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것도 없었던 때가 되겠죠. 자, 그래서 상담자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의 문제가 고통이 존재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나요?
그러면 어, 지금의 문제가 없었던 때를 떠올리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질문하죠. 그때 어, 당신은 어떤 행동을 하고 있었나요? 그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나요? 그때 어, 당신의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었나요? 있었다면 어떤 이야기를 했나요? 그때 어떤 욕망이 있었나요? 있었다면 그 욕망의 한계는 어디까지였나요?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질문하게 되면 어, 지금의 문제가 없었던 때를 떠올리게 되고 또 그때 했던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어, 그, 그 행동이 바로 지금 해야 할 행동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때 했던 생각을 해보면 아, 지금 해야 되는 생각이 바로 그 생각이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때 어, 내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었다면 어, 그 이야기를 내가 의심하지 말고 그 이야기를 따랐어야 되는 거죠. 또 그때 욕망이 있었는데 그 욕망의 한계가 정해져 있었다면 어, 지금 내 그 욕망의 한계를 그렇게 제한할 필요가 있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 것을 우리가 창조 탐색 질문 또는 예외 상황 탐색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해결 중심의 예외 질문과 유사하죠. 네, 유사하고 뭐 실전 형식상 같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문제를 지니고 있는 현재 상황과 다른 어, 내담자가 지니고 있는 해석된 내러티브와 다른 상황을 탐색하게 함으로써 내담자에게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해결 중심 상담의 예외 질문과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속신학적 모델의 틀에 따라 내담자가 지니고 있는 잘못된 선택 행동뿐만 아니라 잘못된 생각과 의심 그리고 욕망을 구체적으로 탐색하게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재창조 탐색 질문. 우리가 두 번째 재창조 탐색 질문이 되겠죠. 우리가 이제 그 본래 모델에서 어, 이야기했던 재창조 탐색 질문이 있었고요. 이번에는 어, 좀 다른 형태의 재창조 탐색 질문이 되겠는데요. 이것은 어, 변화 상황 탐색 질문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실제로 문제가 없어졌을 때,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해서 문제가 없어졌을 때 어떤 상태인지를 어, 확인하는 네, 그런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창조 탐색 질문은 어, 창조와 종말의 변증법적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자, 여기서 변증법이란 창조와 종말, 퇴행과 진보의 이, 대립적 이중성을 전제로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이중성은 어, 퇴행이 아닌 진보가 되게 하고요. 종말을 향하지만 결국 새로운 창조에 이르게 하고, 이것은 마치 창조와 파괴의 신인 시바의 행위와 같은 것으로서 창조는 파괴를 통해 종말에 이르지만 종말은 다시 새로운 창조를 위한 시발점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재창조 탐색 질문은 어, 과거와 대립을 이룰 뿐만 아니라 목적을 향한 진일보를 가능하게 합니다. 어, 해결 중심 상담의 기적 질문과의 차이를 본다면 어, 리뎀티브 상담 모델에 따라 문제가 해결되어 고통이 사라졌을 때, 고통이 사라졌을 때 어떤 생각과 의심 그리고 욕망을 지니고 있을지, 또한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지를 탐색해서 내담자가 지향해야 하는 바를 어, 성찰할 수 있도록 어, 돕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 일단 이 표를 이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어, 모든 문제가 해결됐어요. 이제 이렇게 전제하는 거죠. 자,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했을 때, 어, 그때 어, 당신은 어, 어떤 모습이었겠느냐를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때 당신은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고요. 또 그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 문제가 다 사라졌을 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까? 또 이 문제가 다 사라졌을 때 어, 당신은 어, 누구의 말을 의심하고 있을까요? 이 문제가 다 사라졌을 때 당신의 욕망은 어, 어디까지일까요? 라는 질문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재창조 어, 탐색 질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질문을 통해서 아, 그때 나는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럼 이제 그 또 선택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고요. 그때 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네, 그럼 지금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때 어, 당신은 어, 무엇, 어떤 마음일까요? 그럼 지금은 어떤 마음이어야 할까요? 자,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어, 이 우리가 추구하는 이 구속이라는 상태, 재창조의 상태를 어, 향해 갈 수 있도록 질문하는 것을 재창조 탐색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그 해결 중인 상담의 기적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그 기적 질문의 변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구속신학적인 어, 변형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우리가 어, 다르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옵션 중에 하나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요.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 어, 계획, 수행, 점검을 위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 올바른 선택과 또 잘못된 용, 요 부분과 관련된 어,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뭐 별거 아닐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다양한 질문들을 통해서 어, 내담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의심을 하고 또 어떤 욕망을 지녀야 되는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이제 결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결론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자, 그렇게 했을 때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어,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계획 단계까지 이르지 않으면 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상담을 하는 과정은 어, 단순하게 생각을, 감정을 해소하고 정서를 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어, 생각을 바꾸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까지 바꿀 때 상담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었을 때 어, 바울 서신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어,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라고 얘기하는 거죠. 끊임없이 사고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생각의 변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 변화까지 나타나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들의 행동이 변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어, 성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어, 내담자의 잘못된 선택은, 잘못된 선택 행동은 또는 그 사고나 의심이나 욕망은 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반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어, 이제 감정이 해소가 됐고 그 다음에 생각의 변화가 일어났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어, 새로운 선택 행동을, 어, 새로운 사고와 새로운 의심과 어, 새로운 욕망을 어, 자동적으로 할 수 있도록, 몸에 뵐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내담자와 함께 구체적인 수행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네, 구체적인 이제 수행 계획을 세우게 되고요. 그리고 어, 내담자가 어, 그것을 수행했을 때, 수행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저항을 탐색하게 됩니다. 일어날 수 있는 저항. 자, 안 하던 일을 하게 되면 어, 자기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내적 저항이라고 하고요. 안 하던 일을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죠. 그게 외적 저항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적 저항과 외적 저항이 발생하게 되는데, 계획을 세울 때 계획을 세워놓고 이걸 탐색하는 겁니다. 자, 어, 어, 내담자와 함께 어, 나는 이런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일을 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 일을 당신이 할 때, 그 일을 당신이 할 때 어떤 저항이 있을까요? 당신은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요? 또 당신의 주변 사람들은 어, 그렇게 당신이 하려고 할 때 어떤 저항을 할까요? 자, 이런 저항이 일어나는 이유는 익숙했던 패턴을 깨기 때문이고, 다르게 말하면 어, 편하게 하던 것을 이제 그 불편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변화라는 건 늘 불편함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불편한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을 어, 하기 때문에 저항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저항이 일어날지를 예측하고, 예측하고, 어, 그 저항을 어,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전략을 함께 세우게 됩니다. 함께 세우게 되고요. 어, 그렇게 되면 그냥 계획을 세우고 수행하는 것보다 어, 훨씬 더 어, 그 계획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죠. 그리고 어, 내담자가 이제 그것을 수행하고 어, 다음 회기 상담에 오게 되면 어, 또는 이제 뭐 상담 상황이 아니라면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실제로 그 수행을 했는지, 계획대로 어, 그것을 수행했는지를 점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수행을 잘 했다면 격려하게 되고요. 또 그 수행을 어, 제대로 하지 못했다면, 수행하지 못했다면 그 원인들을 찾고 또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작업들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이죠. 결국은 어, 몸에 밴 행동을 어, 새로운 행동으로 바꿔, 대안 행동으로, 대체 행동으로 바꿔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불교에서는 이것을 이제 훈습이라고 합니다. 그 습을 바꾼다고 하거든요. 훈습입니다. 훈습. 근데 이건 이제 불교 용어인데 상담 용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용어를 쓰는 것은 좋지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어, 그동안 몸에 배어 있던 것을 어, 버리고 어, 새로운 좋은 것들이 몸에 뵐 수 있도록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고, 이것이 바로 어, 지속적인 회개와 믿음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끊임없이 구속을 이루어가는, 어, 새 창조를 이루어가는 과정이자 어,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끊임없는 성화의 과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어쨌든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리뎀티브 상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어, 실습을 하지 못한 것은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계속 이론적인 것만 해야 돼서 어, 좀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상담할 수도 있구나 라고 정도 이해하시고 어, 수업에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